어, 오늘은 십천간 중에서 병화 세 번째죠. 이 병화의 속성에 대해서 한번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는 어, 화, 오행화죠. 오행화에서 어, 이 병화는 이제 화기에 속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행으로 쳤을 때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으로 우리가 따졌을 때 화 속에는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병화를 화기라고 얘기를 하고 정화를 화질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병화를 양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정화를 음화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그랬을 때 이 병화가 기본적으로 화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은 어, 화기라고 얘기했을 때 이 기는 우리가 오감으로 확인할 수 없는 어떤 기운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화의 기라는 거죠. 목의 기도 아니고 토의 기도 아니고 화의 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화의 속성을 가진 기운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 위로 상승하는 기운이라든가 또는 어, 팽창한다든가 부풀어 오른다든가 어, 밝게 빛난다든가 따뜻하고 온화한 어떤 기운, 어, 그런 것들을 말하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만지거나 어, 이런 것을 해볼 수가 없는 어떤 그런 어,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비해서 정화는 우리가 화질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화질이니까 이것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고 오감으로 확인이 되는 어떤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형태가 있는 어떤 어, 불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보통 말할 때 불이라는 것은 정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큰 불이든 작은 불이든 간에 다 정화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어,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뭐 어, 태양 같은 큰 어, 빛 이런 것은 양화, 병화고, 화롯불 같이 작은 불 이런 것들은 또 음화로서 정화다 이렇게도 하고, 뭐 형광등이 병화라면은 촛불은 어, 정화라든가 호롱불이 정화라면은 어, 그보다 더 밝은 뭐 어떤 어, 백열등 이런 것들은 병화다 이렇게 하는 건 그것은 음양을 구분할 때 음양적인 개념에서 어, 음양의 속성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구분을 해서 대비시키는 것이지, 실제로 우리가 십천간에서 얘기할 때 어, 병화와 정화의 속성을 얘기할 때는 그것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물상적으로 그렇게 설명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양과 음 얘기할 때 양은 크고 확실하고 어, 거대하고 강하고 이런 것들이 양이고, 음은 부드럽고 작고 어, 또는 어, 순하고 이런 것들이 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음양을 할 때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십천간에서 오행을 가지고 음양을 구분해서 이렇게 어, 명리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그런 것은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 오행 중에서 어, 화에 있는 병과 정을 이해하는데 매우 부족한 어, 이해를 하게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정화라는 것은 일단 불이에요. 우리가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불이기 때문에 이것은 화로불도 정화고, 산에 나 있는 큰 산불 같은 거, 용광로에서 어, 펄펄 쇳물이, 쇳물을 끓이는 그런 불도 역시 정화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행, 오감으로 확인되는 것, 그러니까 만지거나 이렇게 하면 화상을 입거나 불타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정화가 되고요. 어, 뜨거운 어떤 기운이라든가 따뜻하고 온화한 기운이라든가 위로 올라가는 상승하는 기운이라든가 팽창하는 기운이라든가 아, 밝게 빛나는 어떤 어, 그 분위기, 기운 이런 것들은 다 병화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게 이제 우리가 십천간에서 화에 속하는 화기와 화지를 어, 이해하고 정의할 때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어느 정도 정확하게 이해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병화를 이렇게 화의 기다 또는 융화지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융화지기라는 것은 경금을 우리가 숙살지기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거와 대비되는 어떤 중요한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병화를 우리가 보통 양중의 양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양간, 십천간 중에서 양간은 갑과 병과 무와 경과 임, 요 갑병 무경임을 우리가 십천간에서 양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이 갑병무경임이 다 양간이지만 그 중에서도 병화가 가장 양간적인 속성을 가장 잘 간직하고 있는 그런 십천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양중의 양, 그 다음에 오양, 계양, 병위최 이런 말들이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병화의 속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병화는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강하고 그 다음에 어, 사납고 거센, 어, 드세고 어떤 그런 속성을 거칠고 사나운 어떤 기운, 어, 기운이죠. 어디까지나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 안에서 어, 병화가 있으면은 그 병화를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또 병화가 있으면 그 병화는 어떠한 속성을 드러낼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하는 내용이 그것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거칠고 사나운 어떤 강한 화기, 이거를 다스리는 방법에는 크게 적천수 천미에서 제시하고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어, 기토죠. 그러니까 토 중에서는 양토인 무토와 음토인 기토가 있는데, 이 기토는 음토이기 때문에 습토입니다. 습토, 습토, 젖은 땅이죠. 어, 이런 습토의 속성을 가지고는 병화가 기토를, 어, 기토가 병화를 만나서 그 강한 화기를 기토가 이 젖은 흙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습토가 흡수를 할 수가 있어요. 화기를. 그래서 흡수를 잘 할 수가 있죠. 습토니까. 건토가 아니고 습토예요. 그래서 어, 첫 번째 어, 병화의 그 거칠고 강하고 사나운 어떤 화기, 그거를 다스리려면 첫 번째 기토를 써서 어, 병화의 기운을 설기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설기의 방법으로 병화를 다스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어, 두 번째는 병화는 화기죠. 근데 임수는 수기운입니다. 수에는 임수와 계수가 있는데 임수는 수의 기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눈에 보이지 않는 병화라는 어떤 기운과 또 역시 눈에 보이지 않는 어, 임수라는 수기운이 만나게 되면은 수기운은 같은 수기와 병화는, 그러니까 임수와 병화는 서로 기와 기의 관계가 되기 때문에 쉽게 손쉽게 임수는 병화를 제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굉장히 거칠고 사납고 강한 화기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어, 계수보다는 임수가 더 적절하게 병화를 잘 제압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세 번째는 병화를 제어하는 방법이 신금을 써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왜 신금이라는 금을 써서 병화를 제어할 수 있냐? 이것은 병화와 신금은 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병신합 이렇게 됩니다. 병신합을 하면 수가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속성으로서 병화의 그 거칠고 어, 강하고 사나운 어떤 화기, 어, 그것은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고 오감으로 감지하기가 어려운 어떤 기운이기 때문에 어, 물질로서는 다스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기운을 어, 동원해서 어, 다스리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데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음토인 기토를 써서 화기를 어, 설기시키는 방법으로 해서, 그러니까 화기를 흡수해 버리는 것이죠. 젖은 땅이니까 화기가 잘 흡수가 되는 거예요. 아, 이런 방법으로 다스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어, 수기, 임수라는 수기를 동원해서 수극화시켜서 병화를 다스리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는 합을 통해서, 그러니까 합을 통해서 병신합해서 수가 되게 해서 역시 병화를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방법이라는 설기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극제를 하는 방법, 그 다음에 합을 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나올 수가 있죠. 요게 이제 병화를 다스리는 방법 중에 어, 어, 대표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병화와 경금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병화는 양중의 양이고 또 어, 화 중에 병과 정인데서 병화는 양화기 때문에 융화지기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따뜻하고 온화한 기운이다, 이렇게 표시하죠. 그러니까 기운이니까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어, 경금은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 숙살지기다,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요. 숙살지기라는 거는 뭐냐? 나뭇잎이, 나뭇잎이나 또는 초목이 다 시들게 하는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서늘하고 냉엄하고 차가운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가을 하늘의 서늘한 기운, 어떤 그런 기운을 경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병화가 경금을 보게 되면은 어, 화극금을 하게 되는 겁니다. 화극금을 하니까 잘 제압이 되겠죠. 경금은, 경금도 굉장히 강한 기운인데 병화를 봤을 때는 손쉽게 제압이 되는 겁니다. 이런 속성을 병화와 경금의 관계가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병화는 뭡니까? 결국 신금을 보면 합을 해가 자기 기능을 어, 제대로 활용을 못하겠지만은 어, 그러니까 변질이 돼버리는 거죠. 화기의 그 어, 위로 올라가는 상승하는 기운이라든가 팽창하는 기운이라든가 밝게 빛나는 기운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어, 온화하고 따뜻한 기운 이런 것들이 신금을 만나면서는 굉장히 수그러드는데 경금을 만나면 그 기능이 잘 발휘돼서 어, 이 관계는 우리가 십신으로 말하면 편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병화가 경금을 보면 편재적인 속성이 매우 잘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병화는 또 특징이 무기토 식상을 보면은 그 식상이라는 거 설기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어떤 내 기운을 바깥으로 이렇게 계속 뿜어내는 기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자애로워지는 어떤 성향을 보인다는 거. 그러니까 식상적인 성향을 잘 드러낸다는 거죠. 식상을 많이 보면. 그 다음에 임계를 보면은 관살이니까 나를 극제하는 기운이니까 굉장히 절도 있어져요, 사람이. 그래서 굉장히 충절을 보인다. 그러니까 식상을 보면은 어떤 나의 재능이나 속마음 이런 것들이 밖으로 잘 드러나게 되고, 임계를 보면은 굉장히 충직하고 아주 절도 있는, 그러니까 어, 자, 자기 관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현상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행의 관계를 다 볼 것 같으면은 결국 그렇게 해서 다시 정리해 보면은 이 병화가 만약에 사주 안에서 화기가 매우 강할 때, 다른 데서 뭐 인오술 이런 합이 있다든가 그래서 화기가 강할 때 갑목을 보면은 이것은 다 불타가지고 너무나 강렬한 불길에 휩싸여서 다 죽어요. 그러니까 기와 기의 관계죠. 갑목은 어, 목기란 말이에요. 목기가 같은 기와 기의 관계에서 목기가 병화를 보니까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을목이나 정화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화기가 설사 강할지라도 을목을 봤을 때는 그렇게 어, 다 불타 없어져 버리는 그런 현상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무토는 어떤 거냐? 병화와 무토의 관계에서 무토는 건토입니다. 그래서 양토죠. 그래서 병화를 봤을 때 무토는 그 설기하는 기운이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병화 일간이 만약에 어, 사주 천간에서 무토를 본다, 이렇게 되면 이 경우에는 어, 식신에 해당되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적인 성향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런데 기토는 보면 습토예요. 그래서 아까 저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습토기 때문에 화기를 잘 흡수하는 성향이 있어서 병화가 기토를 보면 상관에 해당되는데 상관성이 잘 드러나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경금을 보면 편재니까 병화는 경금을 보면 화극금을 굉장히 잘해요. 그렇기 때문에 편재적 성향이 잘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임수와 계수를 볼 것 같으면 임수는 병화를 극할 수가 있죠. 같은 기와 기의 관계로서 수기가 화기를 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편관 칠살의 경, 어, 성향 그런 것들이 잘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계수는 정관입니다. 병화 입장에서 계수는 정관인데 이것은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물이에요. 계수는. 그렇기 때문에 병화의 화기가 어, 계수를 만났을 때 이 계수는 병화를 잘 제어할 수가 없어요. 정관으로서 역할을 잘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 보통 병화가 계수를 만나면 계수가 증발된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해서 하는데, 그게 다 다르게 말하면은 병화가 계수를 만났을 때는 어, 우리가 그 문자로는 흑운차, 그 차일이라고 하잖아요. 흑운차일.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정관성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병화가 임수를 보면 칠살, 그러니까 편관 칠살의 성향이 잘 드러나고, 계수를 보면은 정관인데 정관 성향이 잘 드러나지도 않고 또 정관을 잘 써먹기도 어렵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적천수에 있는 어, 원문, 적천수 원문에서 병화를 뭐라고 설명했냐 하는 것을 살펴보면 오른쪽에 있는 이 내용이 적천수 원문에서 병화에 대해서 설명했는 내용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밑에다가 내용을 좀 간략하게 정리해 가지고 옮겨놨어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어, 병화는 맹렬하니까 기상모설하며 능하경금한다 그랬으니까 여기 병화는 기세가 강렬하지만 서리와 눈이 우습다 이런 뜻이고, 봉신방급하면 그냥 신금을 만나면 도리어 겁낸다. 왜냐, 병신합대버리면 병화의 그 강한 기운, 개성, 병화의 강렬한 개성, 화기로서의 개성을 다 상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금을 보면은 도리어 겁을 내고, 토가 많게, 많게 되면 토중성자하면 하고, 수창현절하면 물이 넘치게 되면 이러면은 토중, 그러니까 토가 많게 되면 성자, 자애롭다 그러니까 식상을 많이 보면은 그 식상적인 성향이 잘 나온다는 거예요, 병화는. 그 다음에 수창현자, 물이, 물을 보면, 그러니까 인계수를 보게 되면 절개를 드러낸다. 그래서 수창현절하며, 어, 호마견향이라는 건 뭐냐면, 호라는 거는 우리가 십이지지에서 우리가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레로, 아, 이거를 옮기면은 호라는 거는 범이니까 자축인묘 지지상으로는 인목에 해당되죠. 이게 범이잖아요. 그 다음에 마라는 거는, 어, 말마, 오, 오화가 우리가 말띠, 말띠잖아요. 오화가 그런 것이고요. 견은 개인데, 어, 십이지지상으로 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마견향이라는 건 인호수를 말하는 거예요. 인호수를 향해 갑목이, 갑목을 만나게 되면은 다 불타 없어져 버린다. 필당 분멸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적천수의 원문에 나오는, 어, 병화에 대한 아주 간결하면서도 함축적인 어떤, 어, 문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적천수에 나오는, 어, 병화에 대해서 주로 이제 적천수 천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철초 선생의 해석과, 어, 유백온 선생이 일 차 해석을 했고 이 차 해석으로 임철초 선생이 해석을 했는데 그 두 개의 해석과 더불어서 이 적천수 원문의 내용을 함께 오늘 한번, 어, 읽어봄으로써 실질적으로 적천수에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 병화에 대해서 하는 것을 한번, 어, 지금부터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논병화라 병화맹렬하니 기상모설하며 능하경금이나 봉신반급하며 도중성자하고 수창현절하며 호마견양에 감목양내면 필당분멸이니라. 화양정야요 병화작양지지라 고맹렬하니 불의 주의기상하며 불의 동이 모설이라. 경금수완이나 영능하지하며 신금본유나 합의반양이라. 토기자야니 견무기다하며 이성자의 지덕하며 수기군야니 우임계왕하면 이현충절 지풍이라. <clears throat> 지엄이하면 수염상지성하며 이우 인호술삼위자요 노간목하면 즉조이 분멸야니라. <clears throat> 임시왈 병내 순양지화야 기세맹렬하니 기상모설하며 유재한 해동지공이라.
능화경금은 우강포하야 이시극불야니라. 봉신반겁은 합유순이 우화평야니라. 토중성자는 불능하야며 수창현절은 불언상야니라. 호마견 향자는 지자이노술이니 화세이과어 맹렬하니 약재견 감목내생하면 전치분멸야니라. 유차론지하면 설기위는 수용 기토하며 알기염은 필요 임수하며 순기성은 환수신금이니라. 기토비습지체이니 능수 원양지기 안하고 무토고조하니 견병화의 초탁의니라. 임수강중지덕이니 능제포결지화나 개수음유이니 봉병화의 학간의니라. 신금유연지물이니 명작합이 상친하고 암화수의 상제지만 경금강근하니 강무봉강하면 세불양립이니라. 자수거 오행이론이나 연세사인정도 하마 불연이까.